<laughs> 이렇게 불려진 게 없죠. 예, 목사님이 잘못 찾았나 보다 이렇게 생각하실 텐데 우리나라 성경의 한계입니다. 여기에 노아를 뭐라 하냐면 노아 이시하 아담이란 말이 생략됐습니다. 우리 한글 성경에 나타나 있지 않아요. 이시하 아담이 이 원문에 있어요. 하, 영어 성경에도 있습니다. Man of soil, 땅의 사람. 이시 하 아담, 아담이 땅에서 왔, 땅에서 왔기 때문에 아담이에요. 땅으로부터 만들어졌기 때문에 아담. 우리 아담 잘 알죠? 아담과 하와. 그래서 이시하 아담이라고. 그러니까 처음에는 이시 짜딕에서 이시하 아담으로 맞춰지는 거야. 의의 남자에서 뭐의 남자? 땅의 남자. 땅의 남자는 뭐예요? 땅에 속한 남자예요. 여러분, 왜 이렇게 됩니까? 이제 홍수 심판 다 끝났어요. 세 아들과 며느리가 이제 다 결혼해가지고, 에? 아들도 낳고, 누가 뭐 뒤통수 때리는 사람도 없고, 그죠? 경쟁자도 없고, 뭐 얘라고 혼자만 있어봐 그냥 얼마나 좋아, 그죠? 에, 무풍지대 아니에요. 그냥 다 나한테 오면 되는 거 아니에요, 그죠? 에, 너무 좋은 거야. 에, 그럴 때 어떻게 된다고요? 안일함 속에 빠지는 겁니다. 안일함 속에. 그러면 한국 교회가, 저는 이 안일함 속에 빠지지 않았는가, 그동안에. 정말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앞에 레프네 에흐아, 하나님, 아, 하나님 내 앞에 계시다는 이러한 경건과 이러한 깨어 있음을 통해서 하나님이 그 한국의 기독교를 축복하시고 한국의 교회를 축복하셔서 막 성장할 때 정말 하나님의 본질의 말씀을 캐고 엉뚱한 것 쫓아가지 아니하고 기복신앙 쫓아가지 아니하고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찾고 그 진리를 파고 그리고 같이 한마음으로 기도하고 온 세상을 향해서 복음 전파하는데 우리가 애를 썼다면 오늘 한국교회는 참으로 엄청난 역사 지금 자랑하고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막 교회가 막 커졌어요. 막 커졌습니다. 그때 뭐 있습니까? 한국의 교회가. 예? 그냥 짓는 데만 열정 내지 않았어요? 우리 교회는 본당에 사람 몇 사람 들어온다. 이게 자랑이야. 몇 석이야, 몇 석. 결산이 얼마다. 출석교인이 얼마다. 응? 여러분, 이게 금송아지입니다. 이게 금송아지예요.
정말 하나님이 원하는 소외된 사람, 어려운 사람, 그리고 복음을 전한 이 역, 이 일을 땅까지 이르러 증인이 되라 그랬잖아요. 그 말씀대로 정말 선교사를, 선교사다운 선교사를 길러내고, 그리고 그들을 정말 내 살 한쪽 베어내는 것 같은 심령으로 후원하고, 여러분, 이 사회에 본이 되는 삶을 살았더라면 오늘날 이렇게 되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러니 지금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지금 늦더라도, 표시가 나지 않더라도 다시 back to the basic 해야 돼요. 다시 기초로 돌아와야 됩니다. 늦더라도 다시 시작해야 돼요. 오늘 노아와 오늘 모세의 삶은 너무나 비교가 되고 있습니다. 우리는 노아는 위대한 사람인 것만 생각했지 마지막에 땅의 사람으로 마쳐진 것에 대해서는 우리가 생각하지 못했습니다. 오늘 새생명교회에 오신 여러분 한 분 한 분의 삶을 제가 설교 준비하면서 생각해 봤어요. 그런데 영적으로 정신적으로 제가 다 그렇다는 건 아닙니다. 많은 분들이 제가 생각할 적에 많은 변화가 있습니다. 많은 변화가 있어요. 저는 참 뭐 자그마한 기쁨이겠죠. 저에게 참 자그마한 기쁨이에요. 어쨌든지 변화가 있다. 음, 변화가 있습니다. 여러분의 삶 속에 변화가 있어요. 그리고 하나님이 참으로 이 가정을, 이 사람을 도와주는구나. 음, 여러분, 진리의 말씀 속에서 여러분 사시고, 그리고 그 말씀 붙잡고 여러분 신앙생활 하시고 기도하시면 변화는 안 올 수 없습니다. 변화 안 오는 게 기적입니다. 왜냐하면 포도나무에 붙어 있으니까. 할렐루야. 포도나무에 붙어 있으면, 진리에 붙어 있으면 어떻게 된다고요? 열매는 맺어지게 돼 있습니다. 여러분의 열매가 더 풍성하게 되는, 부활절을 맞이해서 더 풍성하게 되는 이 사순절 기간 되시기를 예수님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